극중 이름이 같은 진짜와 가짜 왕이 모였습니다. 두 분 나란히 선 모습 정말 훈훈하네요. 네, 서로 그윽하게 바라보는 것이 브로맨스의 시작인가요? 네, 모두 다 환영합니다. 좋습니다. 자, 이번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아, 이번엔 예, 예. 아, 김소연 씨가 이렇게 쏘시고 양쪽에서 이렇게 하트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가운데 바라봐 주십시오. 자, 하트 발사. 좋습니다. 어, 괜찮은데요, 이거. 훌륭합니다. 아주 밸런스가 맞는 그런 자세네요.
네, 안녕하세요. 천민 인선 역을 맡은 김명수입니다. 어, 우선 이렇게 많은 기자분들이 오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 정말 좋은 착한 동생들과 좋은 선배님들과 정말 열심히 촬영 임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첫 사극이다 보니까 기존 현대물과 다르게 어, 영화나 드라마들을 괜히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광해라든가 안 그러면 엠비씨 사극 했던 것들을 정말 많이 봤고, 그래서 저희 네 명이 아역에서 성인 연기를 이제 두 가지를 보여드리게 되는데, 거기에 있어서 톤의 변화라든가 안 그러면 행동, 말투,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민에서 이제 후에 왕이 되는 모습까지 나오는데 그런 부분들을 많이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성장하는 과정들을 많이 좀 지켜봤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은 어 이제 가수 활동을 하면서 연기를 병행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닌데 이번 작품을 통해서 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저의 많은 또 첫 사극이기도 하고 어 뭔가 연기에 대한 많은 변신이 있는 그런 작품이기 때문에 어 인피니트 엘이라는 건 지금 이 작품 할 때 잊어주셨으면 좋겠고, 어 이제 배우 김명수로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알려드릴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엘이 뭐 많은 스타 배우님들하고 이렇게 작품들 많이 했었는데 그때마다 밥차, 뭐 간식차, 커피차 많이 오지 않습니까? 어, 이제까지 제가 했던 작품 통 다 합해서 오신 것 같아요. 어, 그 수보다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밥차나 간식차가 많았, 오지 않았을 때 괜히 이렇게 짜증이 나고, 어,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야 엘이는? 어, 엘이 팬들은 지금 왜 안 움직이는 거야 오늘은? 어, 이럴 정도로 어, 십여 차례가 훨씬 넘었죠. 뭐 수십 차례 해줬기 때문에 야, 어, 이런 것들도 매일 받으면 이렇게 질리는구나 이런 것들을 좀 느낄 수 있었고요.
그 유승호 씨랑 김명수 씨 관계가 약간 뭐 왕자와 거지 같은 관계인데 두 분의 케미가 어땠는지, 그리고 좀 조선시대 이렇게 절절한 브로맨스를 기대해도 되는 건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두 분 함께 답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호흡은 굉장히 좋았어요. 네, 호흡은 어, 너무너무 잘 맞았고 형이 이제 어, 워낙 이제 밝아요. 밝고 이제 현장 분위기도 이제 좋게 좋게 잘 이끌어 주셨고 어, 아마 지금 뭐 극 중에서 지금 소연 씨와의 어떤 이런 뭐 어, 멜로라든지 이런 것도 물론 그게 가장 크게 어, 재미있을 것이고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지만 지금 어, 천민 이선희와의 관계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 촬영을 하다 보니까 흥미롭게 많이 느껴졌어요. 어, 그 부분에서도 음, 아무래도 이제 드라마 <laughs> 내용이니까 좀 자세한 걸 좀 말씀드려야 아마 이해를 <laughs> 하기 편하실 텐데 그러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어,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어, 이종 빗나간 우- 아, 네. <laughs> 네, 아무튼 굉장히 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우선 앞에 얘기는 승우가 다 한 것 같고, 우선 저희가 리딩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저도 오디션 많이 보고, 그리고 저희 네 명이서도 리딩을 굉장히 많이 하고, 그래서 촬영 들어가기 직전에 굉장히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만약에 브로맨스 같은 경우에는 어, 아까 말했다시피 좀 말씀드리기는 좀 애매할 것 같은데, 아마 드라마를 보시다 보면 극중 내에서 저희 둘의 우정이 돋보이는 그런 씬들도 굉장히 많고, 또 뭔가 극이 진행되면서 어, 저희의 갈등과 그런 것들이 많이 담겨져 있는 내용이 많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많이 중심 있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